BTS를 활용하시면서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?
BTS는 마약이다. 네, 제가 마약을 해보진 않았지만 <laughs> 네, 이걸 안 하면 저는 일단 살이 떨립니다.
마약이다. 왜요?
네, 꼭 뒤에 이제 일단 누가 저를 쳐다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왜냐, 이걸 안 하면 제가 일을 안 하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는 경력자든 경력자가 아니어도 신입분들한테 더 필수일 수도 있지만 경력자들은 이제 매너리즘에 많이 빠지게 되잖아요. 나태해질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그런 나태함들을 잡아줄 수 있는 시스템이다. 제가 여기 드림 사업부에 와서 이 BTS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100만 클럽을 놓치지 않고 할 수 있는 지속적인 이유 중에 하나이다.
BTS.
사랑해요. BTS 사랑해요.
아. <laughs>